돼. 손에 물기 있어갖고 안 돼.
아, 씨발, 내일 시험인데 좆됐어.
내일 뭔 시험이야?
야, 너 휴가인데 뭐하냐, 동훈아?
나 학원 다녀. 드론.
아.
무관학원?
드론.
드론?
농사에 써먹게?
어.
근데 우리도 이제 퇴직하려는 사람들 다 자진공 가더라.
공인중개사 많이 안 하냐?
공인중개사는 다 이미 다 땄던데?
근데 그거 진짜 레드오션이야, 공인중개사.
근데 40살 때쯤 다들 이제 부동산 관심 가지면서 다 따더라.
응. 뭐 가심?
부동산 관심 가지면서 이제 아파트 이제 투기 목적 돈 이제 있으니까 굴리려고 투기 목적으로 하면서 많이들 하더라고.
부동산?
내일 필기 떨어지면 어떡해.
치기 어려워?
다시 하지.
나도 모르대.
어렵지 않냐? 왜냐면 우리가 용어가 다 듣도 못한 것들 나올 거 아니에요.
아, 씨발, 듣도 못한 거 뭐. 기상학 배운다.
그 책 보면 좀 익숙해지잖아, 책 보면은.
기상학 배운다, 기상학. 족 같은 거 다 배워.
기상?
어.
때려라, 동현아. 아, 종현이 나이스.
아, 갈등 해소가 안 돼, 씨발.
아, 네, 씨발. 게임 반 전판에 씨발 2대 0으로 가져오고 있었는데 쉽게 쉽게 끝날 거라.
아니, 역습에서 우리 역습에서 두 개 뭐지 다 두개 맞아가지고 그래.
아, 씨, 땀나 죽겠네.
아, 나 저기서 아까 씨발 뭐 때렸을 때 뭐 해야 되는데 골대 맞네. 아, 존나 잘 찼는데, 씨발.
아, 잘 때렸는데. 그 내가 낚은 거?
어, 인생 슛이었는데.
아, 그거 진짜 잘 때렸는데.
인생 슛.
근데 그거는 확률적으로 반대편 골대가 더 잘 들어가는 것 같아.
그냥 무지성으로 찼는데.
저 그냥 잡아놓고 후려놓고 그냥 후렸어.
<laughs> 그냥 골대로 가겠죠.
그냥 뒤지라고 그냥 진짜 그거는.
골대로 가겠죠. 그냥 찼어.
안돼, 저렇게 하면 안 돼. 다쳐.
승훈이가 발을 진짜 안 빼. 되게 다쳐.
다쳐 저렇게 하면 몸은 뒤에 있고 발만 들어가잖아. 혜진이가 밑에야? 정현이 내려와주고 혜진이가 올라가지.
트라이 3개, 쿼드 4개, 헥사 6개, 오프 8개, 도데카 12개.
근데 성진이는 더 늘었더라.
그냥 선출에서 늘 수밖에 없지.
혜인이 형도 진짜 몸 엄청 가벼워. 그렇지.
뒤로 뛰어, 뒤로 뛰어, 뒤로. 애인이 형?
형 뻔뻔하다. 형한테 어제 형 요즘 운동하시냐고 그냥 어제 탱커 밀고 뭐고 막 그냥 씨.
와, 아.
상대가 못한 거 아니야? 아, 약간 그 의심되는데? 혜인이 형이 통할 정도면 상대가 못한 거야.
근데 어제 혜인이 형 슈팅도 잘 때리고
옛날이었나 보다.
엄청 잘했어. 민우 걔네보다 오히려 난 혜인이 형 어제 더 잘 먹었거든.
걔네는 무조건 고정이잖아. 혜인이 형 안쪽으로 한 번씩 가잖아. 바깥쪽으로 섞어서. 근데 걔는 무조건 바깥쪽만 치잖아.
깨끗해.
수창이도 무조건 오른발로만 치고, 민우도 무조건 오른발로 치고.
민우랑 나경이?
걔는 안 나경이 걔는 어제 별로 이렇게
걔네 민우랑 수창이 막는 게 제일 쉬워. 단순해가지고.
1번 뛰니까. 아니 어제 내가 이제 여기 이제 풋살만 하니까 맨 뒤에 보잖아 맨날. 그러니까 이게 다 내 거잖아 뒤에가 이제 이만큼이. 근데 여기 이제 툭 치고 갔는데 이렇게 옆으로 가는 거 솔직히 어쩔 수 없는 볼이잖아.
그지?
근데 다 내 잘못 같은 거 이상하게 씨발 이게 다 날아가.
아, 너는 그 하나만 막으면 돼. 공간만 잘 메꿔주고.
아 그래가지고 이제 어제 하던데 아 못하겠는 거야 씨발.
이 역할만 하면 돼. 풀백은 무조건 안쪽으로 센터백이랑 같이 좁혔다가 돌아가는 건 어쩔 수 없어. 체크는 해줘야 돼.
어제 다 그냥 여기로 그냥 원투 원투 주면 씨발 짜증나가지고 진짜.
네, 그거는 그 센터백이랑 호흡이 맞아야 수비가 돼.
근데 나는 그 동우 걔랑 안 맞아가지고 17번 새로 온 사람인가 그런 사람인가.
10번이 누구지? 아, 그 머리 염색하네?
패스 좀 빨리 하겠어.
애기? 20살?
20살이야?
이름 뭔데?
이름 몰라. 패스 좀 빨리 하겠어.
생김새 어떤데? 어디 봐, 자리?
센백 키 크네.
그지?
키 좀 크고 마르네.
누구지?
잘 보던데?
땅!
후배인가?
잘하더라. 근데 그 뭐지?
아, 후배라고 말 안 하지?
아, 누군지 몰라. 어제 그냥 혜인이 형하고 그냥 형이랑만 좀 이야기하고 앉아있었다.
아. 아이고,
야 수비 들어가. 걔가 좀 안정감 있고 잘하더라. 동우는 가끔 한 번씩 급할 수 있는 때릴 때가 많아.
야, 수현이 진짜 무지성으로 뛰는구만.
아니 풋살만 이제 하다가 축구를 딱 뛰잖아 이제.
더 빼야 돼.
근데 뒤에서 덮친다고 하는데 원래 풋살은 왼쪽 오른쪽 다 알려주는데 거긴 뒤라니까 싶어. 내가 어디서 오는지 모르겠는 거야.
전문질 해야 돼, 그래도 네가.
갈피를 못 잡아가지고 씨발 하다 빡쳐가지고 아 미치겠다 씨.
볼 미리 보라고 하자. 쉴 줄 아는데 미리 이렇게 한 번씩 보라고 하잖아. 어디서 오는지.
혜인이 형이 양으로 잘해. 이게 와서 막 하는데 여기서 막.
야, 힘드냐?
일대로 치고 있는 거 맞겠는데.
와, 씨발, 사람 죽이네.
4대1은 잘 힘들어. 센터백이랑 호흡이 맞아야 돼.
그리고 사이드 주는 거는 센터백이 자주 하잖아.
오, 뭐야?
근데 동우는 그냥 이렇게 완전히 내려 앉아가지고 자기가 막고 올라가는 거 좋아해가지고
와, 베리컴프야?
이거 봐.
동우.
근데 노구는 다 라인 안 잡으면 다 없어. 니들이 안 뛰어서.
아 근데 어제는 그래도
와, 씨발놈. 야, 이거 봐.
야, 나 봐줘.
야, 씨발 새끼, 개새끼. 와.
야, 우리 인간적으로 서로 목이 꼽아서 말해주자 서로.
어제는 그래도 국민이 형이랑 성진이랑 그 뭐지 나경이 걔네 이렇게 번갈아 하기도 하고 이렇게 좀 많이 떴어 그래도.
어?
그리고 사이드에서 이제 혜인이 형하고랑 민우?
어.
상대방 그 윙백들이 되게 빠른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차이가
가야 돼, 못 가든 민우 있어야 돼.
쟤 간다.
<laughs> 이야. 이야, 무지성처럼 당황해버리네.
갑자기 야, 이 사람 좀 막아라 이러는 거야. 맞아? 씨발 잡았는데 존나 잘해. 나 혼자 하는 거야. 존나 너무 아픈데 선출이야? 씨발. 6개월 만에 나간다. 선출이야.
따라만 가면 돼. 때려줘.
이렇게 하더라.
접는 건 잘 던지고.
가려고 하면은 자꾸 통 줘. 저기 통짜.
소연아, 니 거나 가.
너
소연아, 니 거나 가.
어쩔 수 없어 내가.
그렇게 나가게만 너 성공이야. 그게 더 수비하기 확률이 높잖아.
니 거나 가, 소연아, 니 거나.
걔한테 개인 돌파 당하는 것보다. 그게 네가 최선 다한 거야. 뻥 나오게만 하면은 너 잘한 거야.
성진 한번 헤드 탕 뛰면 그냥 끝이더라. 골대 앞에.
형님 발 빠르게. 정현아 패스 보자. 정현아 패스. 오케이. 돌아 돌아.
우선 여기까지 못 오면 가.
우성아 여기 잡아줘.
가, 가, 가!
오케이. 정현아 거기만 봐줘. 정현이가 봐줘. 우성이 볼. 정현이 그거 봐줘. 오케이. 정현이 거다. 오케이. 같이 가자. 조깅 해줘. 조깅.
나왔다. 다시.
한 명 지켜라 뒤에.
오, 우승 못 했어요.
때려!
늦었다.
어, 진짜 감독이 힘들겠어.
저거 너 각이라도 해야 되는데 때려. 정현 안쪽 와. 정현 안쪽에. 정현 안쪽에. 오케이.
야, 수강 했다며?
어. 뭐 샀어?
나 우성이 샀는데.
아, 나도 원래 저기 브랜드 거 살라다가 맥시멈 280밖에 안 나오더라고.
뭐 샀다고?
제스포츠 샀지.
근데 우성이는 15, 16, 10만 원, 16만 원이죠?
야, 안성이 장. 야, 이 뒤에 뛴다.
11만 원.
다 다르잖아 그거 가격.
아, 이거 나는 밟아, 밟아, 밟아!
땅. <laughs>
까만 색깔로.
아씨 원래 안 살라다가.
아, 나이스 이니.
야, 호야, 자신감 있게 너도 때려봐.
아니, 근데 그거 되게 이쁘던데?
오케이 마무리 마무리. 제스포츠 괜찮아.
아, 이거 되게 이쁘던데, 산 거?
무슨 머리.
흰 아니야?
아니 그냥 완전 형성이요.
야, 공 줘봐, 공 줘봐.